인사가 있겠습니다. 신인 선수단이 입장할 때 관중 여러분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신인 선수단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선수 한 선수 소개 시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수 김영우, 투수 추세현, 포수 이한림, 내야수 외야수 서영준, 외야수 박관우, 투수 박시원, 투수 김종운, 내야수 우정안, 투수 안시후, 투수 고영웅, 투수 성준서. 신인 선수단을 대표해서 투수 김영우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일 라운드 지명받게 된 김영우입니다. 신인 선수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저희 신인 선수들 더욱 열심히 해서 내년에 야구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인사 받았습니다. 그럼 신인 선수단이 팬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그럼 마지막으로 신인 선수단의 입단을 축하하는 의미로 LG 트윈스의 차명석 단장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선수 한 선수 전달될 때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G 트윈스의 차명석 단장께서 열두 명의 신인 선수에게 꽃다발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신인 선수단 너무너무 축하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선수 축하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꽃다발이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아?
자, 모든 꽃다발이 전달되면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우리 신인 선수단과 그리고 차명석 단장께서 함께 서주시고요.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보시고 환하게 웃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앞으로도 신인 선수단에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신인 선수단 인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